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SOXL 반등 드디어 시작을 하는지, 지금 물타기를 해도 되는지, 적절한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이 3.43%나 굉장히 큰 상승을 했습니다. 지수에서 3%는 굉장히 큰 수치이고 어제 나스닥이 굉장히 큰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도 약 2.28%, 거기에 약 3배를 따르는 SOXL의 경우에는 어제 약 6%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제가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하락 추세이다, 저는 매수하지 않을 것 같다, 지금은 관망하는 것이 좋다라고 계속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다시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여전히 하락 추세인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감세 철회의 반등, 나스닥 3.43% 상승하였다. 그리고 은행 실적 호조에 일제히 상승하였다. 반도체 지수의 이슈는 9월 반도체 공급 경색이 완화되었다 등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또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하는 뉴스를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6일 전에는 경기 침체 우려의 혼조, 나스닥 1.1% 하락, 그리고 또 3일 전에는 뉴욕 증시 하루 만에 털썩, 나스닥 3.1% 하락. 자, 그리고 7시간 전에는 감세 철회, 은행 호실적의 급등. 자, 결국에 뉴스를 보고 저희가 매수를 할 수 없는 데는 제가 계속 이러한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엔 오르면 올랐다, 또 내리면은 뭐 때문에 내렸다. 결국에 이 뉴스만 가지고, 그러니까 호재만 가지고 저희가 매수를 했을 때에는 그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 모두 중요하지만 참고를 하고, 이 참고를 함과 동시에 차트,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를 할 때는 이 차트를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앞에서부터 봐오신 분들은 이제 정말 정말 실제로 그렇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 나스닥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뉴스는 계속해서 뭐 때문에 올랐다, 뭐 때문에 내렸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깨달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정말 뉴스만 보고 매수를 할 수 없구나, 이러한 것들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장투는 굉장히 틀립니다. 실제로 웅덩이들이 중간중간 굉장히 많고 약 1년 넘게 이어져 오는 지금 하락 추세, 그러니까 하락장이 있는데 이 기간 동안은 잠깐 반등, 이럴 때마다 호재들은 굉장히 많이 나왔었지만 결국에는 또 뭐 악재, 뭐 경기 침체 등의 이슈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에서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관망을 하고 비중 조절이나 손절을 하는 것이 저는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물타기를 해도 되느냐라고 한다면 이제 내려왔으니까 물타기 해야지, 수량을 늘려야지, 지금 매수해야지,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트를 보면서 저는 지금 물타기를 해도 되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5.77%, 그러니까 약 6% 정도의 상승을 했는데 실제로 일봉의 이 봉, 그러니까 저는 봉 차트를, candlestick 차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candlestick 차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앞선 영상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일봉에 대한, 그러니까 차트에 대한 것을 이해하신 분들은 어제 양봉이 나왔는데 왜 음봉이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은 이제 시가, 그러니까 시가를 기준으로 어제는 상승을 하긴 했지만 어제 시가가 어제 종가를 기준보다 높이 있어서 플러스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제 시가보다 종가가 낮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양봉이 나오지 못하였고 약 6%의 상승은 했지만 결국엔 음봉이기 때문에 여전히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단기적인 하락 추세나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 모두 다 돌파하지 못하였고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확대해 보았을 때 이번 주가 음봉이고 그리고 저번 주 음봉의 길이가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단기적인 반등으로 시작을 했지만 여전히 음봉이고 양봉이 나오더라도 아직까지 추세를 전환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봉을 확대해 보았을 때 이동평균선이 정확한 역배열인데 여기서 최소한 5주선을 평평하게 만들고 이 주봉이 5주선을 돌파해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추세 전환 신호라 보기 어렵고 그때까지는 기다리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관망을 하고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보았을 때도 여전히 월봉이 음봉이고 하락 추세선을, 하락 트렌드를 제가 긋지 않아도 여전히 하락 추세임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하방으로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월봉의 이동평균선도 역배열의 시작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서 나스닥이 2000년대 버블 경제만큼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계속해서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는 양방향이 다 가능합니다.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방향으로 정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계속 매수를 하지 말고 관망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야바이 게임에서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뭐 야바이 게임, 사다리 게임, 결국엔 지금 확률이 50대 50인데 그냥 관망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에 야바이 게임이긴 하지만 여전히 추세가 하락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추세적으로 하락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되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지 않고 관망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단기적으로 반등을 한다고 해도 저는 그러한 수익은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매수를 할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수익을 포기하고 추세가 확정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안전한 곳에서 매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아무 때나 사서 그냥 홀딩하면 되는 거 아니냐? 10년 동안 놔두면 언젠간 플러스 될 건데 그냥 매수하고 팔지만 않고 계속 홀딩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여러분들께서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하락과 상승에 저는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SOXL이 10달러에서 1달러가 됐지 않았지만 예시를 들어서 계산을 하기 편하게 10달러에서 1달러가 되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약 90% 마이너스가 계좌에 찍힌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1달러에서 10달러가 되기까지 10배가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과 상승의 차이가 있고 손절과 비중 조절을 꼭 해야 된다. 제가 항상 추세를 따르는 투자를 선호하는 이유는 이러한 곳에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멈추고 나중에 바닥이 나와서 오르려고 할 때 그때 매수를 하는 사람과 떨어지고 있을 때 계속 매수를 하는 사람은 굉장한 수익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공부를 해야 되지만 이러한 수익 차이는 굉장히 크고, 예를 들어 이제 내가 물려 있어가지고 10달러에서 1달러가 됐는데 아, 나는 10년 동안 홀딩할 거야 라고 해서 약 5년, 그러니까 주기라는 것은 보통 5년에 한 번씩 오니까 5년 이후에 다시 그 가격으로 돌아왔다고 하면 결국에는 수익은 빵원입니다. 하지만 손절을 하고 비중 조절을 하고 밑에서 사신 분들은 10배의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과 상승의 차이는 굉장히 중요하고 이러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락장이 왔을 때 손절과 비중 조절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그렇다면 어떻게 보느냐? 아, 네가 어떻게 하느냐? 아까는 뭐 양방향 다 된다 하지 않았냐? 자, 특정 부분, 그러니까 추세가 전환되는 변곡점이나 추세가 이어지는 지지선, 그리고 트렌드 라인, 이런 것들 차트를 봤을 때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는 항상 차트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 차트를 보면 차트도 확률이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현재 내일은 어떻게 될지는 저도 50대 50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추세적으로 봤을 때 하락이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50%보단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선을 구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조금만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보려면 꼭 차트를 봐야 되고 차트에 대해서 꼭 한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식에는 기본적 분석, 그러니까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만 보고 매수를 하는 것보다 이 기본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뿐만 아니라 이러한 기술적 분석, 차트, 지표들을 활용해서 주가를 예측하는 이러한 기술적 분석, 차트에 대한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XL은 어제 상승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음봉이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으로는 추세를 변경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달리는 버스 안에서 버스가 갑자기 멈추면 몸이 앞으로 쏠리는 것처럼 추세를 변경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여전히 지금은 하락 추세입니다. 저는 지금은 관망이 좋고 수익을 많이 내기가 어려운 구간이기에 지금은 관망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기간 동안 굉장히 배울 것도 많고 얻을 것도 많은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장 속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완벽하게 다져놓은 이후에 상승장이 왔을 때 그때 시드와 비중을 늘려서 많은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